치과 개원, 생각은 했지만 비용이 부담스러우셨나요? 정책자금을 활용하면 시작이 훨씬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. 진료공간, 대기실, 수술실 인테리어 공사에는 5천만 원에서 1억 원 이상이 들어갑니다. 전문 업체 선정이 중요하죠. 유니트 체어, 파노라마 엑스레이, scaler 등 기본 장비만 해도 수천만 원이 필요합니다. 개원 초기에는 인건비, 월세, 마케팅비 등 꾸준한 운영비 지출이 발생합니다. 6개월치 운영비도 계획에 포함하세요. 치과도 중소기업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중진공이나 지역신보의 창업자금, 시설자금 지원 대상입니다. 사업계획서, 의사면허증, 임대차 계약서, 장비 견적서 등 정책자금 신청 전 준비 서류를 빠짐없이 챙겨야 합니다. 정책자금 상담, 혼자 하기 막막하셨다면 SBFC 기업자금지원센터와 함께하세요. 개원 시 필요한 자금 전략 함께 설계해드립니다. 지금 문자로 정책을 남겨보세요.